자, 198번 한번 보죠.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두 2차 다항식 PQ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PQ 두 식을 더하면 항상 4고요. P라는 2차식을 세제곱, Q를 세제곱 해서 더하면 이런 4차식이 된다. 자, 원래 2차식을 세제곱하면 6차식이고 얘도 6차식인데 4차식이 나온 거 보니까 6차와 5차는 다 사라지는 모양이지. 그래서 P하고 Q하고 어떤 관계인지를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P라고 하는 식을 기본적으로 우리가 2차식을 이렇게 일반 형태로 쓸 때 이렇게 쓰잖아요. P를 이렇게 써봅시다. 뭐 이렇게 쓰면 모든 2차식을 다 표현할 수 있는 거죠. 이때 우리가 Q를 뭐라고 할 것이냐. Q를 지금 보면은 얘랑 얘랑 더해가지고 항상 4가 나온다는 것은 2차항과 1차항이 사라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Q는 마이너스 ax 제곱 마이너스 bx, 그러니까 P하고 절대값은 같고 부호는 반대인 그런 계수가 됩니다. 그 다음에 상수항은 지금 4가 남아야 되니까 4 마이너스 c, 얘가 상수항이다. 이렇게 두면 되겠죠. 자, 여기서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것은 얘는 양수고 얘는 음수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문자기 때문에. 그리고 문제에서 뭐라고 했습니까? P의 최고차항 계수가 음수라고 그랬죠. 그래서 A가 음수고 오히려 마이너스 A가 양수일 겁니다. 근데 이렇게 써도 되는 거죠 지금. 그죠? 어차피 얘랑 얘랑 부호가 반대다라는 얘기만 하는 것이지 이게 마이너스 이게 플러스라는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B도 마찬가지입니다. 얘랑 얘가 누가 플러스고 누가 양수인지, 누가 양수고 누가 음수인지는 모르겠지만은 하여튼 부호가 반대이기 때문에 더하면 없어지는 그런 관계다. 자, 그래서 P하고 Q를 여기까지 이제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걸 가지고 이 나번식에다가 얘를 대입을 해서 직접 이걸 계산을 해가지고 얘하고 계수 비교를 하면은 ABC 값을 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론상으로는 그런데 이거를 사실 세제곱 한다는 게 굉장히 복잡한 작업이죠. 3항을 세제곱 하려니까 곱셈만 일단 9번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선 조금 다른 방법을 해설의 풀이와 다른 방법을 좀 제시해 볼게요. 뭐냐면 우리가 좀 인수분해를 이용하는 건데 자, 요 P, Q의 각각 세제곱이잖아요. 그래서 저걸 뭐 괄호 X는 생략하고 쓰겠습니다. 요 놈을 말이죠. P3승 플러스 Q3승이니까 얘를 이렇게 한번 해봅시다. P 플러스 Q, 그죠? 그리고 이거의 3승, 그 다음에 마이너스 3 PQ P 플러스 Q, 이렇게 곱셈 공식의 변형, 뭐 인수분해 공식으로 해도 되는데, 왜 이렇게 하냐면 P 플러스 Q가 4라고 지금 간단하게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그걸 이용하자는 거죠. 그래서 얘가 4가 되고 얘가 4가 되는 걸 이용하자 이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냐? 얘가 4의 세제곱, 그렇죠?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12PQ 이렇게 됩니다. 되시죠? 자, 그러면은 지금 P3승 Q3승 한 게 요 밑에 남아있는 이거니까 얘가 결국 이거라는 말이거든요. 그러면 가만히 보면은 굳이 요거 계산할 필요 없었네. 요거를 4로 묶어서 어떻게 되죠? 이건 4의 제곱, 즉 4, 4, 16. 그 다음에 이건 4, 3, 10이니까 3PQ. 자, 일단 여기까지 정리를 할 수가 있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도 이제 4로 묶어내면은 글씨가 좀 작아지네. 3x 4제곱, 그 다음에 4, 6에 24니까 6x 세제곱, 그 다음에 4, 3, 12, 3x제곱, 그 다음에 4, 4, 16, 이렇게 됩니다. 그죠? 자, 그러면 결국 뭐냐? 얘가 이거니까 뭐 4, 4 똑같은 거 놔두고 요 괄호 안에 있는 것끼리 같아야 된다 그 말이죠. 그렇게 비교하면은 이거를 다 세제곱을 해서 비교하는 것보다 조금 편할 것 같아요. 그럼 이제 뭐를 찾아야 되느냐 하면은 PQ라는 요 식을 찾아야 되죠. PQ. 그래서 요 두 식을 곱합니다. 이것도 곱셈을 9번은 해야 되겠네요. 이렇게. 자, 차수를 맞춰 적을게요. 마이너스 a제곱 x 4제곱, 그쵸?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ab x 세제곱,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ac x 제곱 이렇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얘하고 이렇게 곱하면 세제곱이니까 마이너스 ab x 세제곱, 이러면 마이너스 b제곱 x제곱이 되죠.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bcx 이렇게 되죠. 됐죠? 복잡해 보이지만 그리 어렵진 않습니다. 그 다음에 요 상수항하고 이제 곱하죠. 그러면은 2차항부터 나오네요. 그럼 여기서 이렇게 a의 4 빼기 c의 x제곱, 얘랑 곱하면 플러스 b 곱하기 4 마이너스 c의 x, 그 다음에 얘랑 곱하니까 마지막 상수항 c 곱하기 4 마이너스 c. 아따 복잡하네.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쭉 다 이제 더하게 되면은 어떻게 될까요? 마이너스 a제곱 x 4제곱, 그렇죠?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2ab의 x 세제곱. 그 다음에 이제 2차 항, 아, 얘 좀 복잡한데, 지금 보면은 여기 지금 마이너스 AC 있고 여기 마이너스 AC 있고, 그렇죠? 그래서 이걸 전개하면 그 4A 요거, 그 다음에 AC는 마이너스 2AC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B제곱. 자, 이렇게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어떻게 되냐? 1차항은 여기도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BC 있으니까 플러스 똑같이 이걸 전개해서 4B 마이너스 2BC의 X 이렇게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상수항은 그냥 요거죠. 요거밖에 없죠. C 곱하기 4 마이너스 C다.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자, 그럼 요걸 이제 우리가 PQ를 좀 구한 거예요. 우리가 PQ까지 구했는데 우리가 지금 하려고 하는 거는요, 16-3PQ, 그죠? 요 괄호 안에 있는 거, 이거를 요 3x 4승 플러스 6x 3승 요 부분이랑 비교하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일단 얘를 요 괄호 안에 있는 형태로 맞춰야 됩니다. 얘는 지금 우리가 어디까지 한 거냐면 PQ까지만 한 거예요. 그지? PQ까지만 한 거야. 뭐 괄호 x는 지금 다 생략했습니다. 그럼 이제 여기서 뭘 해야 됩니까? 마이너스 3PQ를 해야 되니까 양변에 마이너스 3을 곱하겠습니다. 마이너스 3을 곱하면 얘가 뭐가 돼요? 얘는 플러스 3이 되겠죠? 지우고 다시 쓰는 것보다 이걸 고칠게요. 플러스 3. 그 다음에 여기다 이제 마이너스 3 곱하면 얘는 플러스 6이 되겠네요. 플러스 6. 그 다음에 얘는 그냥 여기다가 마이너스 3을 이렇게 곱한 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그렇게 해야 되겠네요. 마이너스 3. 그 다음에 이거는 역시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3 이렇게 됐죠? 그럼 마이너스 3pq까지 됐어요. 그래서 거기다 16을 더 해야 되겠죠? 그럼 16 더하는 건 여기다가 그냥 상수항에다가만 이렇게 더해주면 됩니다. 그럼 4차, 3차, 2차, 1차, 여기까지가 상수항 이렇게 해서 요 안에 식이 됐어요. 그럼 이제 얘하고 비교만 하면 된다. 자, 비교를 해봅시다. 4차 항 뭐지? 3x 4승이죠? 그런데 요거는 이렇게 돼 있어. 3a제곱 x 4승. 요거랑 비교하는 거예요. 요게 지금 얼마야? 요게 지금 자, 요 부분이 이걸 보니까 이게 3이란 말이야. 그럼 뭐예요? A제곱이 1이란 얘기잖아요. 그지? 그럼 a는 뭐야? 플러스 마이너스 1인데 a가 지금 뭡니까? 아까 뭐라 그랬어요? 이거 음수라 그랬죠? 응? P의 최고차항의 계수. 그러니까 a는 마이너스 1이다. 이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a가 마이너스 1인 거 알았고, 그 다음 두 번째 세제곱의 계수가 6이야. 그럼 요게 6이라는 거죠?
그러면 6ab에서 a가 지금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6인데 b까지 곱해서 6 되려면 b도 마이너스 1이네요. 그지? B도 마이너스 1이다. 자, b까지 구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c가 있는 걸 찾아서 해보면 되는데, 뭐 요걸 해도 되고, 이거 맨 끝에 있는 상수항 가지고 해도 될 것 같죠? 상수항이 4가 나와야 돼요. 그죠? 그러면은 야, 이거 뭐 2차식을 풀어야 되니까 이게 좀 복잡하다. 차라리 이게 낫겠다. 여기 지금 보면 1차 항이 없잖아요. 1차 항이 없다는 거는 1차 항에서 0이라는 얘기 아닙니까? 그럼 요 부분이 뭐야? 요 부분이 0이 돼야 되는 거죠. 이거. 여기 0이 돼야 돼. 그러면 이 부분이 0이겠네. 그지? 그래서 b는 또 지금 마이너스 1이고, 그럼 요거 한번 계산해 보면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4 플러스 2c가 0이다. 이렇게 되겠네요. 그럼 c는 얼마가 되는 거야? C는 플러스 2가 되겠죠. 그래서 ABC를 다 구했습니다. 그 얘기는 뭡니까? PX가 어떤 식인지 우리가 다 찾았다는 얘기예요. 당연히 그럼 QX도 찾은 거죠. ABC로 표현이 됐으니까. 그래서 여기다 다시 써보겠습니다. PX는 뭐죠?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2. 그래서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2가 되고요. QX는 어떻게 돼? X제곱 플러스 x. 그 다음에 요거는 4 마이너스 c니까 요거는 플러스 2가 되겠네. 이렇게. 그죠? 그래서 P하고 Q를 구했다. 그럼 이제 문제에서 최종적으로 P2하고 Q3. P2는 여기다 2를 대입하면 되고, 이렇게. 그럼 얼마죠? 이건 마이너스 4. 그 다음에 Q3 요 식에다가 3 대입하면 되죠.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뭐야 이거 13인가요? 이렇게 안 써져. 13 되겠죠? 예. 14구나. 쏘리. 14. 자, 그래서 두 식을 더하면 요거 두 개를 더한 거니까 답은 얼마로 되겠습니까? 최종적으로 10이 되겠죠. 10. 요것이 정답. 자, 상당히 좀 복잡한 계산을 해야 되는 문제라서 중간에 하다가 틀리기가 쉬운데 차근차근 좀 요령 있게 좀 해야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4로 묶어낸 다음에 요 안쪽 것만 비교한다는 하면 숫자가 조금 줄어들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 좀 유념해서 보면은 도움이 좀 될 것 같습니다.